어이씨, 뭐야.
저 집 대박이네. 차로 엄폐물 써야겠다. 밖에 터뜨리고. 넌 이제부터 딩셉션이다.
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십오 방향에. 도핑 하나 하고요.
자리 나쁘지 않아.
어, 일단 저쪽 방향에 하나 있어. S 방향에 하나 있고. 아까 일로 하나 뛰더라고. N 방향으로.
아, 나 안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.
안 죽었으면은 더 좋았지. 뭐 어쩔 수 없어. 죽은 거는 어쩔 수 없고요.
너무 벌교였어.
잘했어.
한 게 없는데 뭘 잘했어요.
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실제로 좋다 못했지.
<laughs> 처음부터 뭔가 씨, 고난이었어. 처음부터 끝까지.
오케이. 나 제외 넷.
이, 이네, 이.
일일일일인지 뭐 뭔지 모르겠는데. 뭐 내 위치 좋아.
일단 지네끼리 싸우는 것 같구만.
어.
총수 거 보면.
저 앞에 하나 있지?
응. 너 봤다, 너 봤다, 너 봤다. 오, 조질 뻔했네. 이 새끼, 씨, 연막을 던졌어야지.
와, 키트 없어.
키트 없어?
이 시체 봐야 돼. 있다.
좋아요, 좋아요. 이,
오른, 요 오른쪽에 둘 있을 거야 아마.
이, 이일인가?
뭐 몇인지 모르겠는데 오른쪽에 있는 것 같아.
집에 있을 것 같아. 집 안에.
네. 엄폐물이 영 정확하지가 않은데. 오케이. 대충 위치는 알겠다. 요 앞인가 보다.
집 안이겠지.
어, 내 위치가 더 좋은 것 같아. 다 보이니까.
어, 얼로, 얼로 주냐가 중요하지, 이제.
어느 쪽과 상관없어. 저 새끼들 집안에 있으니까.
자, 지금 딴 데 볼게요.
연막 가져. 진짜 뒤에, 뒤거든?
맞네.
뒤에서 나오겠다.
풀병 터졌다.
어, 오른쪽, 오른쪽.
풀병 터졌다.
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 보이냐?
어, 봤어. 일일인가 보다. 일일일인가 보다.
일일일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그냥 안 싸우고 있어. 나 그래서 안 쏠라고. 아, 제 위치가 너무 좋은데?
저 돌이냐? 돌지냐?
오른쪽, 오른쪽에 사람 하나 있고.
어, 저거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뭐 저건 잡을 수 있는데 내가 뒤질 것 같아서 그렇지.
너 저거, 저거 잡으면은 어그로 끌릴 것 같아.
아니야, 저거 이제이 만나야 돼.
만난다, 쟤네들이.
이제이 시켜야 돼, 이거는.
어, 어. 지금 너가 에스더블유 보는 데랑 저 뒤쪽이랑 그거 아니냐? 거기 있는 거 아니냐? 어, 맞다.
싸웠다, 싸운다.
Nice, nice, nice. Nice, nice.
오케이, 끝! 야, 끝!
오! 야!